어제 이렇게 우중충, 오늘은 180도 달라진 하늘. 엄마는 벌써 아침 드시고 TV 보세요. 암 환자의 하루는 바쁩니다. 아침 먹고 항암약 일주일치 챙깁니다. 일주일 약을 챙길 때는 왜 이렇게 빠른지 오늘 하루도 바쁘게 시작합니다. 다시 5일을 열심히 살아봅니다. 약이 좋은 것도 있지만 부작용이 있다는 아시죠? 조금만 잘못 먹어도 두드러기 일어나는. 안 먹을 수는 없으니 이 또한 즐기렵니다. 영양제다 생각하고 먹어요. 아침 먹은 설거지를 합니다. 항암할 때 설거지했던 거랑은 비교가 안 되죠? 팔에도 근육이 잘 붙었어요. 일이 쉬운 게 그렇게 힘들던지요. 요가 운동하러 가야 해서 서두릅니다. 우리 엄마의 바쁜 발걸음. 뇌종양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죠? 10시부터 시작인 요가. 10분 전에 도착했네요. 바닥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것이 신기합니다. 아직도 좀 어리버리하지요? 운동하기 전에 마음의 평안을 찾습니다.
이렇게 끌어안으시고요.
골반을 열어주는 자세로 시작하네요.
무릎과 골반. 자, 그만 양쪽 무릎
골반이 틀어졌는지 좀 아프네요.
여유가 있다면 뒤꿈치를 약간 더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절대 여유 없어요. 안 당겨져요.
머리 너무 잡아당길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머리는 쭉 내려놓은 정도로 유지하시고요.
정말 엉성하네요. 이게 최선입니다.
하시면서 약간 풀고 몸은 뒤로 넘어가기 직전까지만 손 멀리 뻗은 채로 잠깐 유지할게요.
수술한 팔은 안 올라가요. 온몸이 쓰러질 듯.
턱 뜨지 않게 당겨서 목 뒤 뒤통수 아래쪽을 벽에 기댄 상태. 뒤꿈치 모아서 이렇게 말아주세요.
모아서 돌려야 하는데 이것도 잘 안 돼요.
이틀에 한 번 정도.
어깨가 안 좋은 분은 2일에 한 번 하면 좋은 동작.
네, 오른 다리를 모아서 최대한 포개고 앉아봅니다.
이 동작이 맞는 거죠? 옆에 분하고 너무 비교됩니다.
무릎을 겹쳐서 최대한 위아래로 포개지면 됩니다.
결국 쌤이 자세를 잡아줍니다.
약간 엉덩이 살짝 들어.
그래도 첫날보다는 좀 나아진 듯해요.
자, 마시는 숨과 함께 왼다리를 위로 쭉 들어 올려보시고요.
다리가 조금 올라갑니다.
무릎을 펴고 다리를 멀리 손과 멀어지게 뒤로 넘겨주겠습니다. 다리를 오른쪽으로. 고개 자연스럽게 창문 바라보시고 골반을 살짝 또 열어볼게요.
오늘도 쌤은 바쁩니다.
면서 반대쪽 다리 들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넘겨주시고요.
반대쪽은 아예 안 돼요.
고개는 자연스럽게 오른쪽 바라봅니다.
수술 부위가 딱딱하게 되어 있어서 아프네요. 이 정도면 이 자세는 성공했어요?
옆으로 뻗은 오른팔이 위로 올라가는 일이 없도록 보겠습니다.
성공한 줄 알았습니다.
오른팔이 위로 올라가면 자세가 아예 무너져 버려요.
아니네요.
들어 넘기기. 오른손 위쪽 네.
잘 된 줄 알았습니다.
때리고 오른손으로 발목 잡으셔서 왼팔 옆으로 뻗었습니다.
수술한 쪽이 넘어가질 않아요.
팔이 위로 올라가지 않게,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무릎을 펴서 뒤꿈치와 엉덩이가 멀어지게. 이 동작 어려우시면 4정도 뻗은 상태 다리만 넘겨요.
결국 반대쪽은 또 쌤이 출동.
오른쪽만 쭉 오른팔을 위로 뻗으시고요.
생각보다 딱딱하니 아프더라고요.
살짝 위로 제껴주시고 다리만 넘길게요.
자세를 잡아주시대요.
이 동작으로 대체하세요. 가볍게.
저의 근육이 살아나고 있어요.
일단 손 놓고 괄약근 조이고 하체 깊게 닫아줍니다.
동작 하나하나가 근육을 써야 하는 거라
둘, 괄약근 조입니다.
간단해 보이는데 쉽지가 않네요.
셋, 내쉬며 점점 더 깊게
나의 뱃살이여,
마시면서 바로 하시고요. 내쉬면서 한 번 더 오른쪽 고개는 반대로 어깨 눌러줍니다.
나의 체지방이여,
마시면서 바로 하시고요. 가슴 쪽으로 무릎 당겨서 다시 한번 내쉬면서 반대로 힘을 빼고 휴대폰 진동 오듯이 탈탈탈탈.
날아가라. 휴대폰 진동 오듯이 달달달달달달.
자, 어색하면 그만큼. 자, 마실 때 배가 나오고 내쉴 때 배가 들어가고
숨을 마실 때 배가 불룩, 내쉴 때 배가 쑥. 오늘도 1시간 요가 마무리합니다.
내쉬면서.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
감사합니다. 정말 건강하게 잘.
자연을 보고 콧노래가 나오면 건강한 거래요. 운동하고 가는 길에 콧노래가 나와요. 후라이가 생각나서 올리브유 두르고 합니다. 계란 하나에 단백질을 채웁니다. 단백질은 꼭 고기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채워요. 오빠가 만들어준 계란장조림, 배추김치, 열무김치, 무나물. 젓가락에 힘이 없어서 떨구네요. 밥 2숟가락, 그리고 후라이. 엄마도 단백질이 필요해서 계란 드려요. 계란 드시면 두드러기 올라오는데 마늘과 함께한 계란장조림은 안 올라오네요.
이거 먹어야지. 짭조름해.
응.
어, 짭조름한 거. 잘 씹어지는 거.
나는 안 씹어진 줄 알았어.
어, 잘 씹어져. 잘 씹어지지?
응,
응. 짭조름하지?
응,
응. 이렇게 봐. 이마, 이마.
응,
응, 응. 올라온 거 없네.
응,
뭐 이렇게 우들두들 올라오는 거 없어.
응,
어제 밤에 나갔다 들어가셨어?
응.
밤에 나왔다 들어가셨어? 똥 쌌어? 응가했어?
오줌 싸러.
아니 밤에 늦게 나왔다가 들어가서.
응,
엄마가 밤에 나오시면 방에 들어가실 때까지 지켜보게 돼요. 혹시라도 미끄러지실까 봐요.
밤에 안 추웠어요?
응, 안 추워, 이제.
이제 안 추워? 음,
일찍은 얘네가 꺼, 밤에 이렇게만.
이제 더울 날만 남았어.
응,
이제 또 밤마다 모기하고 또 전쟁하게 생겼어.
응. 먹을 테면 먹으라 그러지 마.
먹으라 그래?
응, 응.
모기 보고? 먹을 게 있어?
그러니까.
<laughs> 이,
나한테 안 맞아 죽으려면 보고.
응.
<laughs>
이 여사한테 맞아 죽을 걔가 그렇게 늦게까지 있어?
소리나, 모기 소리.
응, 응.
그치? 응.
지금은 안 나지?
난다니까.
지금도?
응,
모기가 그 방에 있나 보네?
응.
음,
막 소리를 이렇게 해버리면은 소리 안 나고.
음, 음, 음. 모기 내로가 잡아야 되는데.
그래.
그도 그냥 그 집이 집이라고 그냥 꼭 찾아오는 거 봐, 그지?
어,
응, 놀러 갔다 와서 아침에만 나갔다가 저녁 점심 때 되면 들어와 갖고 자고.
응.
그 얼마나 착실한데 글쎄 그때 갖다 내버려.
내버린 게 아니고 놀고 들어와야 되는데 사람 손 탄 거지. 말 잘 들으니까.
음, 와서 보고 그냥 차차 그러니까는 가져가라.
음, 음.
그 뒤에서 놀다 오라고 그랬는데 그거
그러니까 놀다 오라 그랬는데 알았어.
죽었을 거야 그냥.
음. 나이 많이 됐지 지금. 살아있으면.
정신학교 와서 문 열으라고 또 짹짹거리는구만 참.
응, 문 열으라고.
음,
문 열어. 아우, 야우 그러잖아.
음.
점심 먹고 한의원 갈 채비합니다.
지금?
벌써 12시가 넘었네요.
지금?
안 춥냐고요.
응, 안 추워.
음.
이 여산 추워?
짤짤해서 또 외국에서 걸쳤어.
춥지는 않은데 좀 있으면 좀 쌀쌀하기도 해.
음,
괜찮아, 이 정도는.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없어? 응. 내가 엄청나게 뛰어서 날라서 갔다 오면 저녁 먹기 전에 올 수 있어.
음, 음.
날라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저녁만 먹는다면 늦게 먹어도 좋고, 일찍 먹어도 좋고, 너무 같이 먹으려고.
응, 응, 알겠어.
날라서 한의원 들려가는데 벌써 4시가 다 돼가네요. 어제까지 비가 와서 그런지 하늘이 맑아요. 구름이 이뻐서 계속 찍어요. 속이 뚫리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병원에 있느라 못 본 하늘 마음껏 봅니다. 올해는 더 많은 구름을 볼 거예요. 해가 있어서 빨리 온 줄 아는 엄마.
간장하고 김칫국하고 간장하고 김칫국하고 넣어서 먹으면 무슨 맛이야?
음? 그냥 짭짤한 맛, 짭짤한 맛.
응? 간장도 짭짤하고 김치도 짭짤한데
응? 짭짤한 맛으로 먹어.
그럼 둘 중에 하나만 넣지?
두 개 다 넣으면 맛이 달라? 응?
어?
두 개를 같이 넣으면 맛이 달라?
다르지.
훨씬 나?
매콤한 맛도 나고.
매콤한 맛도 나고?
음.
운동하고 한의원 갔다 오고. 비가 그치니까 하늘이 좀 깨끗해졌어. 그래도 미세먼지가 그래도 있어. 중국에서 날라오는 먼지래 저게. 여기까지. 비가 한 번씩 올 때마다 이제 더워지겠지?
이제는 앞으로는 자꾸 더워지지.
더워지지?
3, 4월이 길로 긴 해가 길지.
3, 4월이? 음,
알 먹으면
음,
막 근지럽고 뭣이 난 줄 알았더니 괜찮아요?
오빠가 안 간지럽게 해놨어, 했어.
음,
음, 다 계란이라 그래서 다 간지러운 게 아니고,
음, 음,
음, 그렇게 먹다 보면 이제 또 괜찮아지고.
음,
마늘이랑 넣어가지고 푹 놨대. 낮에 놔두고 간 거 요구르트 다 드셨어요?
음,
두 번에 나눠서?
음,
잘하셨어. 다 드셨어?
다 먹었다.
와우, 깨끗이 비우셨네.
음.
깨끗이 비웠어. 잘하셨어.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